여러분, 혹시 기억하시나요? 1970년대 우리나라의 모습을요. 그 시절 우리는 어떤 전투기를 하늘 위에 날렸을까요? 우리 하늘을 지키는 전투기는 모두 다른 나라에서 만들어진 것들이었습니다. 미국에서 사온 F4 팬텀, F5 프리덤 파이터, 그리고 나중에는 F-16 파이팅 팔콘. 우리는 그 비행기들을 구입해서 우리 조종사들이 타고 날아다녔습니다. 당시만 해도 우리에게 전투기를 만든다는 것은 꿈같은 이야기였어요. 우리나라는 가난했고 기술도 부족했으며 국제 정세는 불안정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국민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 시절을 더 자세히 돌아보면 1970년대 대한민국은 정말 힘든 시기였습니다. 6.25 전쟁이 끝난 지 20년도 채 지나지 않았고 나라는 여전히 폐허의 상흔을 안고 있었습니다. 북한의 위협은 계속되고 있었고 국제 정세도 우리에게 유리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경제적으로도 기술적으로도 선진국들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뒤떨어져 있었습니다. 당시 우리의 국방력은 전적으로 미국의 지원에 의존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미국에서 주는 전투기를 받아서 사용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로부터 50년이 흘렀습니다. 2025년 현재 우리가 당신에게 보여드릴 것은 놀라운 변화의 증거입니다. 바로 완전히 우리 손으로 만든 전투기 KF21 보라매입니다. 이 비행기는 단순한 하나의 전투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대한민국이 기술 독립을 이루어냈다는 증거이며 우리 세대가 이루어낸 위대한 성취의 상징입니다. 이 비행기가 날아갈 때마다 우리는 자랑스럽게 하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리의 하늘을 지키는 것이 이제 우리의 기술이 된 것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는 6.25 전쟁을 겪으셨습니다. 나라가 황폐해지고 모든 것이 부족한 시대를 살아내셨어요. 그 다음 우리 부모님 세대는 산업화의 물결 속에서 밤새워 일하셨습니다. 공장에서, 건설 현장에서, 사무실에서 이 나라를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포항제철이 세워지고 서울에서 부산 고속도로가 뚫리고 경부선 철도가 완성되고 한강의 기적이 일어났던 그 시절, 우리 부모님들은 그 시대를 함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세대는 그렇게 만들어진 기반 위에서 기술 강국으로 도약했습니다. KF21 보라매는 바로 그 세대들의 눈물과 땀이 만든 결실입니다. 이 비행기 하나에는 우리 민족의 희망과 꿈이 담겨 있습니다. 이 전투기는 어떤 외국의 기술을 베끼거나 따라 만든 것이 아닙니다. 우리 국방과학연구소의 과학자들, 우리 방위사업청의 공무원들, 그리고 현대중공업과 같은 우리 기업의 엔지니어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설계하고 개발했습니다. 우리의 뇌로 생각하고 우리의 손으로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위대한 일인지 아십니까? 우리는 이제 단순히 기술을 받아들이는 나라가 아닙니다. 우리는 기술을 창조하는 나라입니다. 우리는 기술의 주권을 가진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가 거쳐야 했던 시행착오들을 생각해보세요. 처음에는 정말 막막했을 겁니다. 우리는 처음부터 배워야 했습니다. 전투기의 설계 이론부터 시작해서 재료공학, 구조역학, 공기역학, 엔진 기술, 전자 시스템, 통신 체계, 무장 시스템 등 모든 분야를 우리의 힘으로 터득해야 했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들을 우리가 직접 개발해내야 했던 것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비행기를 보세요. 이 검은색 동체, 이 날개의 곡선, 이 첨단 센서들, 모두 우리 기술입니다. 이 비행기가 초음속으로 날아갈 때, 이 비행기가 복잡한 전술 기동을 할 때, 모든 것이 우리 기술자들의 머리에서 나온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비행기를 사는 나라가 아닙니다. 우리는 비행기를 만드는 나라입니다. 이것이 우리 대한민국의 정체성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이룬 진정한 독립입니다. 세계를 보세요. 전투기를 자체 개발할 수 있는 나라가 몇 개나 될까요? 미국, 러시아, 유럽의 몇몇 국가들, 그리고 이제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전 세계 200개 국가 중에서 자국의 전투기를 독자적으로 개발하고 생산할 수 있는 나라는 정말 손에 꼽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엘리트 클럽에 입성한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위대한 성취인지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숫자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KF21 보라매 개발에는 무려 8조 원이 넘는 국방예산이 투입되었습니다. 8조 원이 얼마나 큰 금액인지 아시나요? 이것은 대한민국의 국방력을 강화하기 위해 우리 국민들이 함께 투자한 거대한 자산입니다. 1979년부터 시작해서 무려 40년 이상의 연구와 개발 기간이 걸렸습니다. 이것은 얼마나 긴 시간입니까? 40년이면 한 세대가 지나갑니다. 할아버지 세대가 시작한 프로젝트가 손자 세대에 의해 완성되었습니다. 수천 명의 과학자와 엔지니어들이 평생을 이 프로젝트에 바쳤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청춘을 이 나라를 위해 헌신했습니다. 이런 헌신이 있었기에 2021년 드디어 첫 시험 비행에 성공했습니다. 그 당시 뉴스를 보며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눈물을 흘렸는지 기억하시나요? 그것은 단순한 기술 성공이 아니라 우리 민족의 염원이 하늘로 날아오르는 순간이었습니다. 하늘 위에 떠오른 KF21 보라매를 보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더욱 믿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이 비행기의 국산율은 무려 65%입니다. 65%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시나요? 이것은 이 전투기의 절대 다수가 우리 기술, 우리 부품, 우리 손으로 만들어졌다는 뜻입니다. 나머지 35%도 기술 이전을 통해 앞으로 계속 국산화될 계획입니다. 앞으로 몇 년만 더 지나면 이 비행기는 완전히 순우리 기술의 산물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국제협력도 주도하는 입장이 됩니다. 우리가 기술을 제공하는 쪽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루어낸 것들을 더 자세히 살펴봅시다. KF21은 4.5세대 전투기입니다. 이것은 최신의 5세대 스텔스 전투기에 가까운 성능을 갖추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선진국들만 가능하다고 여겨온 4.5세대 이상의 전투기를 만들었습니다. 이 비행기는 초음속으로 시속 1900km 이상의 속도를 낼 수 있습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불과 20분이면 도달하는 속도입니다. 우리 하늘 어디든 순식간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하늘을 지키는 힘입니다. 이 속도로 날아가는 우리의 전투기는 우리의 영공을 절대적으로 보호합니다. 이 비행기의 적재량을 보세요. 다양한 무장을 탑재할 수 있으며 또한 우리가 개발한 첨단 전자전 장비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든 이 비행기는 동아시아 지역에서 최고 수준의 성능을 자랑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수입품이 아니라 우리가 세계에 내놓을 수 있는 하이테크 제품입니다. 우리의 기술력을 세계에 증명합니다. 국방력뿐만 아니라 우리의 기술 우월성까지 보여주는 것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비행기에 들어가는 각각의 부품들입니다. 엔진 기술만 해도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우리의 엔진 개발팀은 몇십 년의 노력 끝에 세계적 수준의 제트 엔진을 만들어냈습니다. 항전 시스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개발한 레이더 시스템, 통신 시스템, 항법 시스템은 세계 어느 나라의 시스템과 비교해도 뒤떨어지지 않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과학자들과 엔지니어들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혹시 알고 계신가요? 이 KF21 보라매는 앞으로 수출도 될 계획입니다. 우리가 만든 전투기를 다른 나라들이 사고 싶어 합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이것은 우리 대한민국이 이제 군사기술 선진국이라는 증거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기술을 받아들이는 나라가 아니라 기술을 제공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수입국에서 수출국으로 변했습니다. 우리는 기술의 소비자에서 기술의 생산자가 되었습니다. 생각해보니 정말 신기합니다. 우리 아버지 세대는 외국 자동차를 타는 것만 해도 부러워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현대자동차와 기아자동차를 세계에 수출합니다. 우리 자동차는 미국 대통령도 타고 유럽의 부자들도 찾습니다. 우리는 반도체에서 세계 1위입니다. 삼성과 SK하이닉스가 만드는 반도체는 세계의 컴퓨터와 휴대폰 안에 들어갑니다. 애플의 아이폰에, 마이크로소프트의 컴퓨터에, 구글의 데이터 센터에 우리의 칩이 들어갑니다. 우리는 조선에서 세계 최고입니다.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이 만드는 선박들은 세계의 바다를 누빕니다. 유조선도 우리가 만들고, 컨테이너선도 우리가 만들고, LNG 운반선도 우리가 만듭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전투기도 만듭니다. 우리는 반도체도 만들고, 자동차도 만들고, 조선도 하고, 이제 전투기까지 만드는 나라입니다. 무엇이 우리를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바로 우리 국민들의 노력이고, 우리 과학자들의 헌신이며, 우리 정부의 지원과 우리 기업들의 도전 정신입니다. 우리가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는 민족이기 때문입니다. KF21 보라매의 개발 과정에서 우리가 극복해야 했던 기술적 난제들을 생각해보세요. 전투기의 구조 설계, 엔진 기술, 항전 시스템, 무장 통제 시스템, 그리고 스텔스 기술까지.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처음부터 개발해야 했던 것들입니다. 외국에서는 우리에게 이런 기술들을 절대 팔아주지 않습니다. 미국도 유럽도 이런 민감한 군사 기술을 쉽게 팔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의 두뇌로 생각해야 했고, 우리의 기술로 해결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성공했습니다. 이것이 기술 자주권입니다. 우리의 연구진들이 얼마나 많은 밤을 새웠을까요? 얼마나 많은 실패를 겪었을까요? 성공하기 전에 몇 번의 실패가 있었을까요?
하지만 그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우리 민족의 미래를 위해, 우리나라의 독립과 자주권을 위해 계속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 결과가 바로 이 KF-21 보라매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대한민국의 공군 기지에서는 젊은 조종사들이 이 KF-21 보라매를 조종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만든 비행기를 타고 우리 하늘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것은 정말 자부심 있는 일입니다. 이 조종사들이 얼마나 긍지 있게 이 비행기를 조종했을까요? 이 비행기 안에서 얼마나 많은 대한민국의 상을 생각했을까요? 우리 국방력의 미래가 바로 이 비행기 안에 있습니다. 우리의 젊은이들이 우리의 기술로 만든 비행기를 타고 우리의 하늘을 지킨다는 것, 이것이 진정한 자주독립입니다. 이 조종사들은 훈련을 받으면서 이 비행기가 어디서 만들어졌는지 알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수입한 F-16과는 다릅니다. 이것은 우리가 만든 비행기입니다. 그들이 조종간을 잡을 때마다 그들은 우리 민족의 역사를 등에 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 과학자들의 결과물을 조종하면서 그 자부심을 느낍니다. 또한 우리가 놓치면 안 될 점은 KF-21 보라매는 시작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는 더욱 첨단된 전투기를 개발할 것입니다. 우리는 6세대 전투기 개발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6세대 전투기는 지금의 4.5세대를 넘어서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기술입니다. 인공지능, 자율비행 시스템, 극초음속 기술, 그리고 미래의 우주 기술까지 결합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6세대 전투기 개발에 착수했습니다. 앞으로 10여 년 뒤에는 우리의 6세대 전투기가 하늘을 날 것입니다. 우리는 우주 기술도 개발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누리호 발사에 성공했고, 앞으로 우리의 달 착륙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인공지능 기술에서 세계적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우리의 AI 기술자들은 세계 곳곳에서 인정받고 있습니다. 반도체 기술에서도 우리는 계속 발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3나노미터 공정까지 개발했고, 앞으로 1나노미터까지 가는 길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바이오 기술에서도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우리의 신약 개발, 우리의 치료 기술은 세계 환자들의 생명을 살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모든 분야에서 세계 최고 수준을 목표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미래는 밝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대한민국의 위대함입니다. 우리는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어왔습니다. 우리는 절망 속에서 희망을 찾아냈습니다. 우리는 빈손으로 시작해서 이제 세계가 부러워하는 기술 강국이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 세대의 눈물 어린 노력과 헌신의 결과입니다. 우리 부모님 세대의 희생과 우리 세대의 노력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우리가 이루어낸 것들은 우리의 자녀들과 손자들을 위한 유산입니다. 60년 전만 해도 우리는 세계 최빈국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세계 10위권의 경제대국입니다. 우리는 선진국 클럽인 OECD의 회원입니다. 우리의 기술은 세계 어디서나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문화도 세계를 점령했습니다. K-팝은 전 세계 청소년들이 열광합니다. 한국 영화는 영화제에서 대상을 받습니다. 한국 드라마는 넷플릭스에서 가장 많이 시청됩니다. 우리의 음식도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았습니다. 비빔밥, 불고기, 김밥이 이제 전 세계 식탁에 오릅니다. 여러분, 정말 자랑스럽지 않으신가요?
이 KF21 보라매 하나만 봐도 우리가 이루어낸 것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지 않을까요? 이것은 단순한 기술 성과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민족의 저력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이것은 우리 국민들의 힘을 세계에 보여주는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의 미래는 어떨까요? 더욱 밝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과학자들은 다음 세대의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청년들은 미래의 리더가 되기 위해 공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업들은 미래 시장을 개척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미래 속에 발을 들여놓고 있습니다. 이 KF21 보라매는 우리의 미래의 시작입니다. 이 비행기가 하늘을 나는 동안 우리의 과학자들은 다음 세대의 기술을 생각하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젊은 엔지니어들은 더욱 첨단된 기술을 개발할 계획을 세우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정부와 기업들은 미래의 전략을 짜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계속 앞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룬 것들을 보세요. KF21 보라매는 단 하나의 예일 뿐입니다. 우리의 반도체, 우리의 자동차, 우리의 조선, 우리의 화학, 우리의 철강, 우리의 석유화학, 우리의 전자제품, 우리의 통신기술, 우리의 정보기술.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자랑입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 민족의 역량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작은 반도체에서 거대한 전투기까지 모든 것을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의 손과 우리의 뇌가 만들 수 없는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세계 어느 나라도 할 수 없는 것들을 해냈습니다. 우리는 세계의 기대를 뛰어넘었습니다. 이것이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이것이 우리 국민들의 위대함입니다. 이것이 우리 민족의 잠재력입니다. 우리는 이미 세계 속에서 우리의 자리를 확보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세계의 리더가 되기 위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자랑스럽지 않으신가요? 우리가 이런 나라에 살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행운인지 아신가요? 우리는 우리 세대가 이루어낸 것들을 우리의 자녀에게 물려줄 것이고, 우리의 자녀는 더욱 큰 것들을 이루어낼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